워밍업 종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트레이너님, 지난주에 워밍업 종목을 그냥 지나가려고 했는데 무려 이십 퍼센트나 넘게 삼강 엠엔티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워밍업 종목은 주린이들을 위해서 좀 편안하게 투자를 하셔도 되는 종목으로 저희가 지정을 했는데 복근업, 뭐 bulk up 종목도 아닌데 급상승을 했어요.
네. 그렇죠.
이렇게 예상을 좀 하셨나요?
맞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죠. <laughs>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지금 오늘 하루만 하더라도 삼각 엠엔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장중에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올라갔거든요.
네.
하루 만에 그렇게 올라왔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 워밍, 워밍업 종목이라 해서 한 사천구백 원대 거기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오늘 고가가 뭐 한 육천육백칠십 원 정도까지 나왔으니까.
네. 그쵸. 음.
근데 이거를 왜 이제 우리가 그 지난주 목요일 날 워밍업 종목으로 말씀드렸냐면은 그린 뉴딜 정책의 수혜주로 봤거든요.
네. 음.
그린 뉴딜 정책의 수혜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수소차라든지 전기차라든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 그 종목군들이 이미 많이 올랐어요.
네. 네.
음, 올라가지고 이제 우리 주린 투자자분들한테 좀 편안하게 이 종목은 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삼강 엠엔티를 언급을 드렸거든요. 이게 이제 해상풍력하고 그 다음에 선박 블록하고 이런 쪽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 정부 정책하고 딱 맞아 떨어졌던 거예요.
음.
오늘 뭐 대단히 급등 나왔으니까 사실 방송하는데 예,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기분 좋게 좀 오늘의 또 워밍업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박찬홍 트레이너님, 워밍업 종목 삼강 엠엔티 이렇게 상승하실 줄 좀 아셨어요?
네.
<laughs>
일단은 좀 운도 좀 따라줬고요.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삼강 엠엔티 같은 경우는 이제 풍력 발전에서 이제 하부 구조를 만드는데 요즘 대세가 이 풍력 발전 아닙니까?
음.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신재생에너지 쪽을 투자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리고 해상 풍력이 또, 어, 요즘에는 또 트렌드예요. 육상 풍력도 중요하지만 해상 풍력. 그래서 삼강 엠엔티가 딱 거기에 맞지 않았을까. 근데 솔직히 저희는 조금 한 며칠 횡보하다가 올라갈 거라고 봐-, 봤는데 바로 올라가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때 말씀을 드리고, 어, 그 다음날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오늘 고점을 찍어보니까 삼십 퍼센트가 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지금 트렌드가 이런 쪽이니까 저는 이런 그 삼강 엠엔티는 좀 늦었지만은 이와 비슷한 풍력 발전 관련주들 조금 더 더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참 워밍업 종목 아주 기분 좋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도 신나게 한번 워밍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워밍업.
네, 먼저 유산소 운동하듯이 가볍게 몸을 푸는 시간이죠. 주린이 분들이 편안하게 투자하실 수 있는 워밍업 종목, 이번 주 워밍업 종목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한솔테크닉스 골라주셨습니다. 뭐 두 트레이너께서 한솔테크닉스를 이번 주 워밍업 종목으로 선정하신 이유가 있을 텐데 어떤 이유일까요?
그렇죠.
박찬홍 트레이너님부터 먼저 좀 설명해 주시죠.
음. 네, 한솔 테크닉스죠.
네.
네, 일단은 보시면은 예, 한솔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숨어있는 뉴딜 정책 관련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뉴딜 정책.
네네.
어, 요즘 이번 주 이슈였죠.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숨어있는 이제 그린 뉴딜 정책 관련주 중에서 이제 그동안 풍력을 얘기했는데 이 한솔테크닉스는 태양광, 네, 태양광 모듈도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엘이디 소재까지 하고 또 뭐 이것저것 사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 그 주요 그 고객사가 그 삼성전자입니다. 요즘 삼성전자 잘 나가고 있는데 거기에 또 여러 가지를 납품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어, 실질적으로 티비 판매가 많이 증가를 했는데 이 티비에 그 삼성전자의 티비에 그 파워 보드를 납품을 합니다.
음. 그쵸. 음.
그리고 이제 뭐 고객사의 그 판매가 이제 삼성전자의 판매가 티비 판매가 많이 증가하면서 이쪽 그 한솔테크닉스의 실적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실적 발표와 아, 이렇게 동시에 예, 그동안 이제 팔천 원에서 팔천백 원대의 그 박스권을 이번에는 좀 돌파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음.
또, 어, 덧붙여 제가 다 얘기하면은 우리, 예, 이동근 대표님 할 얘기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네,
네.
아니요, 아니요.
한번 패스를 하고 또 부족한 걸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할 얘기 별로 없는데
네.
또, 또, 네.
사실 저는 이 핵심만 좀 짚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어, 핵심.
예.
핵심이 또 중요하죠.
예, 우리가 이제 지금 종목을 지금 이 위두박근에서 나오는 종목들이
네.
네.
뉴딜 정책과 관련해서 사실 이제 거기에 접목해서 많이 하거든요.
네.
한솔테크닉스는 아까 이제 우리 박형웅 대표가 음, 말씀을 여러분들한테 드렸다시피 티비 쪽에 들어가는 파워보드, 예, 파워보드하고 이제 태양광 쪽에 들어가는 보드 쪽인데 이게 뭐냐면은 태양광 쪽에 태양열 발전을 하-, 패널 쪽에서 이제 에너지를, 전기를 생산을 하죠.
네. 네.
생산을 하면 거기에서 나오는 게 직류예요, 직류. 음, 직류.
음.
직류고 그다음 요거는 이제 가정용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게 교류로 바뀌게 됩니다. 가정용 전원은 교류로 바뀌게 되는데 그 교류로 바뀌는 인버터를 생산하는 회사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태양광 쪽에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인버터를 생산하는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그 앞에 이제 파워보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범용이에요. 이제 티비 쪽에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휴대폰이라든지 이런 쪽에 다 들어가는 부품이고 딱 그린 뉴딜과 관련해서 핵심적으로 짚어본다라고 하면 인버터예요.
네.
태양광 인버터.
뭐.
그러니까 이제 이걸 생산하는 회사니까 앞으로 이제 정부가 아, 지금 계속해서 태양광이나 풍력을 지원하죠.
네.
그다음 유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친환경 에너지 쪽에 강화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조 바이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탄소 제로 정책을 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요런 쪽에 이제 흐름들이 상당히 이제 좋아질 가능성이 있고, 제가 이제 이 주린 투자자를 위해서 이 종목을 딱 선택한 이유는 아 좋다.
음. 워밍업으로.
예, 예.
네.
그린 뉴딜 정책이고 뭐 이걸 떠나가지고 실적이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돼요.
네.
근데 이제 요 종목 한솔테크닉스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작년도에 이백오십오억 나왔거든요.
음.
코로나십구로 힘들단 말이에요. 올해는.
음, 그쵸.
장사 아무리 잘해도 잘못하면 꺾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올해 예상 영업이익 삼백사십팔억이거든요. 작년도보다 좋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린 뉴딜 정책이 아니라도 요 영업 실적만 가지고 본다 하더라도 주린 투자자들이 안전하게 좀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음.
그 대신 삼, 삼강 엠엔티였죠.
네. 그 대신
삼강 엠엔티보다 안 갈 수는 있어요.
삼강 엠엔티가 지난주에 워밍업 종목이었어요.
안 갈 수는 있는데 안전하게 갈 수는 있는 종목이다.
음, 음. 어,
네.
예.
저희 워밍업 종목에 딱 취지에 맞는 종목이죠.
예.
네.
네, 그리고 또 덧붙여서 얘기하면은, 예, 그린 뉴딜에서 이제 태양광 모듈을 이쪽에서 좀 하고 있잖아요.
네, 덧붙여서 좋습니다.
한솔테크닉스가.
네.
그 외에 또 어떻게 보면 이게 그 파이브지 관련주도 될 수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그 무선 충전도 하지만은 얘네가 이제 flexible 안테나를 또 장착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flexible 안테나, 어, 모듈을 또 삼성이 납품하고 있기 때문에 flexible 안테나 같은 경우는 또 파이브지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음.
거기에다가 어, 삼성페이 써보셨죠?
아, 그럼요.
그렇죠.
네.
삼성페이에서 중요한 부분이 엔에프씨, 그 근거리 무선통신 그 안테나인데 엔에프씨 쪽에 얘네가 또 납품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파이브지까지 아우르는 그런 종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주 워밍업 종목 한솔테크닉스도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저희 주식홈트는 워밍업 종목, 그리고 bulk up 종목, 그리고 이 볶은업 종목 이렇게 세 가지로 두 트레이너께서 선정하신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린이들을 위한 편안하게 투자하실 수 있는 워밍업 종목까지 만나봤고요. 이번엔 지금 현재 시장에서 탄력을 받고 있는 가장 핫한 종목, bulk up 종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네, bulk up 종목 동국 에스엔씨 선정해 주셨습니다. 두 트레이너께서 bulk up 종목 이렇게 동국 에스엔씨로 선정해 주신 이유가 있겠죠. 자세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제부터 할까요?
네, 먼저 좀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할 게 이것밖에 없었어요.
<laughs> 할 게 이것밖에 없다는 건 굉장히 또 초이스가 좋았다는 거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이제 우리가 bulk up 종목으로 하잖아요.
네. 네.
물론 이제 bulk up 종목이라는 거는 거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선발대에 정점에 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네. 네.
예, 꺾일 수도 있고 더 갈 수도 있고.
네. 음.
그런데 이제 약간 이제 고점에서 있는 부담감에도 불구하고 동국 에스엔씨를 얘기한 이유가 정부의 정책에 대한 내용들 기대감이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네. 음.
아까 이제 제가 그 풍력이라는 이런 내용들을 했지만 정부가 지금 일자리를 양호한 일자리를 얻기 위해서는 사실 이제 전통산업 쪽을 접목을 시켜야 되거든요.
네.
그 중에서 이제 앞에 그린자를 붙여야 돼요. 이제 예, 태양광, 풍력, 예, 요런 쪽으로 이제 붙여야 되는데 그 중에 이 동국 에스엔씨가 하고 있는 게 해상풍력이라든 육상풍력이라든지 여기에 들어가는 윈드타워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린, 그쵸. 음. 네.
그 윈드타워 부분에 있어서는 어, 지금 국내에서 일 위예요, 일 위. 어, 일 위고 이제 요 회사가 거의 이제 안 들어가는 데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육상이라든지 해상이라든지 뭐 또 유럽 같은 게 지멘스라든지 일본의 미츠비시라든지 이런 쪽에도 이제 납품을 하거든요.
음. 오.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유럽은 수소 생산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수소는 부생가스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 그 다른 어떤 화, 화력 에너지가 소화되고 난 뒤 거기에서 나오는 가스를 수집해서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그 공해 유발도 될 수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유럽은 수소 생산을 해상 풍력을 활용한다 이렇게 해서요.
음.
그러면 이제 해상 풍력에 대한 내용들이 증가되겠죠.
네.
그쪽에 윈드타워 많이 들어가겠죠. 예, 이런 부분들하고 그다음에 앞에도 이제 언급드렸지만 조 바이든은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탄소 제로를 하겠다.
음.
그러니까 해상 풍력하고 육상 풍력하고 이런 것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다라는 내용들이고, 예, 영업이익은 올해 이제 백칠십억 정도로 보는데 아마 정부의 정책적으로 밀고 있는 거니까 아마 저 제가 봤을 때는 이 백칠십억보다 더 나갈 가능성이 있다.
음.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위에 있어가 조금 이제 등락은 있겠지만 뭐 저쯤에서 한번 잡을 만하다.
어. 네. 어, bulk up 종목으로 동국 에스엔씨를 좀 선택을 해주셨죠.
예.
박찬홍 트레이너 좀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
네.
뭐 동국 에스엔씨 이동근 트레이너와 같이 또 고른 엄선한 종목이긴 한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최근의 흐름을 보면요.
네.
파이브지 쪽에서 뭐 에이스테크 같이 계속해서 상승을 합니다. 시장의 자금의 특성상 한쪽에 쏠리기 시작하면은 그 쏠림 현상이 좀 어느 정도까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쏠림 현상이 심해진다.
네. 네. 어.
거기에다가 이제 동국 에스엔씨 같은 경우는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으로 인해서 어, 자금이 이, 이쪽으로 몰리는데, 특히 중요한 것은 시-, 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신재생에너지 산업은요, 정부가 정책을 발표하고 도와준다면 오히려 더 거기서, 어, 주가가 level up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동국 에스엔씨는 만약에 잠깐의 눌림이 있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좀 더 있을 것 같고요.
음.
어, 또 중요한 것은 지금 미국 정부가 생산세액 공제라고, 어, P, 피티씨인데 이 피티씨를, 어, 이천이십일 년까지 좀 연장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한마디로 세제 혜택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네.
내년까지.
네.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든 안 바뀌든 내년까지 보조금을 주니까 이 풍력 발전에 대해서, 어, 이 미국도 밀어주고 또 유럽도 밀어주다 보면은 이쪽에 그 산업 생태계가 좀 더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음.
그래서 저는, 어, 잠깐의 눌림이 있더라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아직까지는 있다. 그래서 수급을 좀 더 보시면 됩니다.
음.
수급이 꺾이지 않는 한 좀 더 더 간다. 이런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굉장히 또, 어, 수익이 났던 종목들인데 뭐 이번 주 bulk up 종목도 좀 좋은, 어, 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네 계좌의 탄력을 올려줄 bulk up 종목까지 만나봤는데요. bulk up 종목 이름만 들어도 정말 든든한 종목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요. 당장의 수익 실현보다는 두고두고 보면서 나중에 우리를 미소 짓게 할 종목, 계좌의 초콜릿 복근이 될 복근업 종목 만나볼 텐데요. 바로 보여주시죠. 네, 복근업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을 택하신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동근 트레이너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시간 많이 걸립니다.
많이 걸리시나요?
<laughs> 예, 시간 많이 이, 이 걸리는 종목이지만 지금은 이제 저점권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일단 선정을 한 이유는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에, 그린 뉴딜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정부 쪽에서 이제 전기차 수소차만 이렇게 강조를 한 것 같죠?
어, 많이 걸리셔도 좋아요. 네. 어, 복근업이니까요. 음. 네. 네. 네.
아니에요.
어.
조선 쪽에 친환경 선박에 대해서 상당히 강조를 했거든요.
음.
특히 이제 엘엔지 선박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이런 내용들인데, 이게 이제 사실 조선업종이 인기 있는 업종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이 방송에서 나와서 많이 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우리가 이제 보면은 선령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동차 보통 몇 년 타세요?
자동차 좀 오래 타죠. 한번 사면.
몇, 몇, 몇 년 타세요?
자동차 그래도 한 뭐 적어도 오 년 넘게 타야죠. 네. 십 년, 십 년, 십 년 정도는 타야죠.
오 년이 뭡니까? 십 년 넘게 타셔야죠.
<laughs> 네.
<laughs> 십 년 정도.
네. 십 년 정도는 타야죠.
예.
핸드폰도 아니고
네.
예.
길게 타야 됩니다. 네.
예. 선박은 보통 이전에는 좀 오래 탈 때는 한 이십오 년, 육 년 정도 됐거든.
네. 선박은 네.
예. 이십오 년, 육 년 정도 됐는데, 그것도 이제 국내에서는 워낙 없다 보니까 아끼고 타가지고 한 삼십 년 넘게까지 탔었어요.
네.
근데 요즘은 이제 우리도 이제 상당히 이제 그 안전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상당히 깊거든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십오 년 넘어가는 배들이 없어요. 보통 한 이십 년 정도 가까이 되면은 거의 이제 예, 선박을 폐선을 하게 돼요.
네.
아니면은 감축을 하든지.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주로 이제 조선 그 수주 주기가 이천칠 년도에 백사십오 불까지 유가가 올라왔을 때 그때 조선업종들이 호황을 누렸어요.
네. 음.
이천칠 년도에서 이천구 년, 십 년 사이에. 그럼 지금 벌써 그때 수주 땄던 것들하고 그 전에 있었던 배들하고 하면은 거의 이제 선령이 거의 이제 피크치에 올라간 부분들이 많아요.
네. 네.
여기에 이제 해외 쪽에서도 보면 이제 우리가 카타르 쪽에서 백세 척 정도 엘엔지선을 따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해외하고 국내하고 이게 이제 선박 교체 주기가 아, 전부 다 돌아온 거예요.
네.
여기에 이제 모잠비크하고 러시아 이런 쪽에서 이제 추가 수주권이 있기 때문에 중공업 쪽, 조선업 쪽들은 관심 있게 가지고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정부 쪽에서 친환경 선박을 지원하니까 엘엔지 쪽이라든지 이런 쪽을 만드는 회사들에서는 관심을 가지고 볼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이제 삼성중공업을 언급을 드리는데, 사실상 이제 벌, 그 복근업 종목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삼성중공업을 언급하지만 그게 조선기자재하고 같이 엮어서 보시면 돼요.
음. 네. 네. 어, 조선 관련주 모든, 네.
예, 조선기자재, 예, 기자재까지 같이 보, 그 기자재에 대한 내용들은 나중에.
기자재, 네. 음. 나중에 어디서요? <laughs> 나중에. 나중에 어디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나중에 방송에서 못한 이야기.
음. 방송에서 못한 이야기를 또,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뭐 복근업 종목으로 삼성중공업을 선택하신 좀 배경과 이유에 대해서 좀 들어봤는데요. 박찬홍 트레이더님의 의견도 좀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음.
네. 일단은 삼성중공업은요.
네.
지금, 어, 삼성중공업이나 이런 주-, 엘엔지선 관련주들을, 어, 말씀을 드리면, 아, 지금 그 이 시장에 맞지 않는데 왜 이거를 얘기하고 바닥을 기고 있는데 이런 종목을 얘기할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건데, 저는 이제 과감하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육 개월 정도, 그러니까 복근 운동 최소 삼 개월은 해야 이렇게 복, 복근 생기지 않습니까?
어떤 말인가요? 복근 운동 열심히, 네, 좀 오랫동안 잡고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복근 운동을 조금 더 길게 해서 육 개월 정도 만약에 이 삼성중공업을 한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이 장기 투자 쪽으로는 삼성중공업이 제격이다.
네. 네.
다만 하, 복근 운동할 때 한 번에 하면 안 되잖아요.
음. 한 번에 하면 다쳐요.
다치죠.
<laughs> 네, 큰일 납니다.
네, 그래서 조금 길게, 예, 조금 길게 좀 한 육 개월 정도를 이 삼성중공업을, 어, 열심히 운동을 하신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좋은 결과를 얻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삼성중공업은, 어, 이 엘엔지선하고 초대형 컨테이너 쪽에서, 어, 일 위 업체입니다.
음. 네. 요.
글로벌적으로 일 위. 거기에다가 최근에 이제 대우조선해양하고 이제 현대중공업이 이제 합병 이슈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현대중공업이 이제 한국조선해양으로 바뀌었는데 이 두 회사가 합병할 때 반사이익을 또 볼 수 있는 회사가 삼성중공업이거든요.
네. 네. 음.
거기에다가 이제 지금 현재 도크를 비워놓으라고 하는 계약은 했는데 실질적으로 수주를 아직은 수주를 못 받았어요.
네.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도크 계약이 끝나고 이제 수주가, 수주 공시가 곧 나올 건데 여러분들은, 어, 이 수주 공시가 나온 다음에 들어가면 늦어요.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후-, 훈풍이 불 때 천천히 나오, 나오기 전에 분할 매수하고요.
어. 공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음.
요즘 시장의 특징이요. 뉴스가 나오면 바로 떨어집니다.
그쵸.
그죠?
맞아요. 뉴스가 나올 때 팔아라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천천히 삼성중공업 분할 매수 자리고요. 아, 그다음에 이제 그 유, 유월 이십이일 날, 지난 유월 이십이일 날 그, 어, 페트브라스라는 그 회사에서 이제 삼성중공업한테 이, 이, 어, 이억 오천만 달러, 네, 이억 오천만 달러의 손해배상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리스크가 있는데 소송에서 각하가 되어서, 어, 이 불확실성 요인이 좀 사라졌습니다.
네. 네. 어.
그런 부분도 체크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삼성중공업에 또 악재가 살짝 있는데 드릴, 드릴십, 드릴십, 초대형 드릴십을 다섯 척을 현재 인도를 못하고 있어요.
음. 악재요? 네. 음.
왜 그러냐면 유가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이 선주를 발, 발주했던 선주사들이 인수를 안 해갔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지연이 됐지만은 그 부분이 이제 해소가 되면은, 악재가 해소되면 또 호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악재 부분을 염두에 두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 보시면은 육 개월 뒤면은 복근이 생기지 않을까.
네, 그쵸. 어, 복근이 생기죠.
네네.
그쵸.